안녕하세요. 야생 풀꾼입니다. 자, 황철 상황, 편상황이 있어서 좀 채취 중인데요. 자, 아주 색깔이 완전 황금색이네요. 그래서 지금 이렇게 채취를 하고 있습니다. 두께는 그렇게 많이 두꺼운 건 아닌데 상태가 너무 좋아서 지금 채취를 하는 과정입니다. 황철 상황 이렇게 이제 복용을 해보고 제가 이제 지인들한테 조금씩 이렇게 그래도 좀 해보고 했습니다. 제가 이제 한 달 넘게 황철 상황 이렇게 복용을 하고 좀 제가 이제 경험해 본 바를 이렇게 이제 설명하자면, 이게 이제 숙취해소라든지 면역성, 그리고 좀 염증이라든지 이런 쪽에 직접 이렇게 느낄 수 있을 정도로 상당히 좋은 걸 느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또 주변에 좀 몸이 안 좋고 이러신 분들에게 홍보 중이고요. 좀 저렴하게 그렇게 좀 드리고 있습니다. 뭐 제가 이제 이렇게 이제 산에 다니면 이렇게 한 대여섯 번 오면 한 두세 번, 많이 따면 한 두세 번이고요. 거의 한 반 이상은 꽝산행을 이렇게 이어가고 있습니다. 원체 또 손도 많이 타고 그런 걸 이제 알 수 있네요. 과거에 제가 이제 이거 따로 이렇게 많이 다니지 않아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런 상황입니다. 저기 앞에 보이는 나무가 이렇게 지금 고사돼 가지고 지금 죽은 상태인데, 이 나무에는 지금 황철 갓상황이 좀 작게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. 그래서 아직 한 1년생, 한 2년생 된 것 같은데요. 작아서 이렇게 이제 딸 정도는 안 돼서 그냥 패스하고 다른 쪽 좀 둘러보려고 하고 있습니다. 여기 보이시는 뭐 이 정도 되면 두께가 한 1cm 정도 되는 것도 있고 약간 미만도 있는데, 껍질을 잘 손질해서 이렇게 약재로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뭐 드시는 방법은 달여서 드셔도 되고 술에 담궈 가지고 그렇게 드셔도 됩니다. 이제 가루를 내 가지고 차를 우리듯이 그렇게 드시기도 하고요. 저는 이제 유리 용기에 이렇게 이제 달여서 다른 거 넣지 않고 그 한 가지만 넣어 가지고 달여 먹고 있습니다. 다음에 제가 또 좀 더 오래 먹어보고 또 어떤 효능이 있는지, 그리고 이제 주변에 이렇게 드시는 분들 효능을 좀 봐가지고 다시 여러분들께 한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 수고하십시오.